X 구성이 4번 잡히고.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화살표.
응.
응, 일단 처음에는 화살표.
야,
갑시다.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길이. 어, 우상 스타 바로 들어가. 어, 고.
아우, 나이스. 오, 나이스.
카운터 들어. 어,
아씨, 저런단 말이지. 씨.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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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나이스.
어, 천천히.
아, 쏘리요, 할머니. 어디가 편하세요?
엑스빔.
아니, 상관없어.
아니다.
까비.
쏘리.
안에. 아, 젠장. 오케이, 고.
없어라. 아, 저 369인가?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내가 간첩 고쳐.
응, 열문이 바로 들어갑시다, 이거. 어, 고.
굿.
나이스.
와우. 엉통 풀매. 귀하다, 귀해. 어, 다 바꾸셨나요?
아니, 아니.
쪽에 다 봐.
저 입구님으로 됐는디?
예.
맞아.
아직 안 바뀌었나 보네.
아,
맞아, 이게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
아, 확인, 확인.
박스.
굿.
어, 오케이, 고, 고.
나리.
천천히, 천천히. 어. 동민이 바로 들어갑시다. 어, 고.
굿. 와우. 입구님한테 상관.
동민님, 그 림프 안 해도 돼? 서리도 은근히 잘 쓰니까.
아, 예. 저 한쪽만 한 거.
어, 반만 잘. 먹혀도 지성한테만 먹히는 쪽으로.
일문 좌우 자리 바꾸고. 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 번 더, 천천히. 어, 자리 바꾸고. 고.
굿.
천천히.
아비.
아이고. 아, 맞다. 녹화 안 하고 있었다.
오렌지.
<laughs>
<laughs>
지금부터.
지금 시작했어.
아, 마음 아파.
미안.
아까.
아, 수비 바꾸는 거 신경 쓰고 있느라.
꿉시다.
뭐야, 왜, 끌려갔다, 이거는.
꿉시다.
씨.
쉰데?
조심해야 되겠네.
종민이 바로 들어갑시다, 이것도. 아니, 아니다. 어, 덩컨이 들어가야겠네. 아, 천천히. 천천히.
아, 예, 예.
성아. 고.
어우, 나이스.
우리, 아, 멋있는 거였는데.
아,
아, 제가 저장해 놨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허.
오.
우리에겐 스트리머가 두 명 있다.
3점 조심.
안 먹혀.
안에 들어가면 조심.
2, 1.
아, 씨.
나머지 개 잘하는데?
아, 자리 잡읍시다.
꼭 B 한번 또 봐주세요.
뭐야, 이게 바뀌었는데, 저기?
나이스.
와우.
눌러줘, 눌러줘.
꼭 B 봐줘요.
야, 조금 필요 줘도 돼요. 전 빨리 안 올라간 편이라서 리바까지 참여 공 떨어진 거 쭉 가는 스타일이라서.
나이스.
나이스.
오!
와!
<laughs>
나 아까 뼈가 당했는데.
아, 첫 스텝에 바로 되는데?
아, 지는 건데?
아, 이거 게이지 켜져 있는 느낌이죠?
완전 나이스 스밍. 이제 켜졌다고?
바닥 바뀐 거 보니까.
제라다가 지금 먹고, 잘못 던진다.
아, 쏘리, 쏘리.
이거 덩컨이 바로 들어갑시다. 아, 구.
Go!
나이스.
나이스!
와우.
아,
지리는데?
이거 저 컨 위주로 좀 많이 봐주세요.
야.
게이지 켜져 있.
내 캐릭 어딨어? 내 캐릭 어딨어?
근데 열무님이 틀어막고 있는데, 저 뭐야, 주승님?
그러니까 이제 입구님한테 간다, 고기 간다고.
없다.
고기 간다고.
나이스.
주고 바로 들어가 되겠다. 아, 자, 자, 자. 구.
굿.
아,
아, 까비.
그거 페이크 준다는 거 깜빡.
어,
레나이트.
오, 나이스.
어이, 점퍼. 열무님 뭐야?
오, 나이스다.
오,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죽어.
아이.
바이, 까비. 던지는 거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비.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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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어,
아이씨. 어, good이다, good이다.
아이씨, 뭐야. 어,
와우.
저 녹화 안 할걸, 씨.
괜찮아.
<laughs>
아, 아.
이거 우상아 컷 들어가자.
네.
아, 절로 안 들어가겠다. X 안 나오겠다. 싸워도 되겠다. 근데.
굿샷.
싸워도 되겠다.
오픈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첫 슛, 첫 슛.
이런.
어이,
샷을 전에?
맞네.
잘 쏜다.
화이팅.
네?
응.
굿.
나이스.
혹시 저 부르신 건가요, 방금?
아니, 화이팅이라고 했어, 화이팅.
응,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화이팅.
응, 화이팅.
원래 제가 좀 졸리면 발음이 세요.
큰일 났다. 한참 걸리네.
응, good이다. 아, 아깝다.
그니까.
4.5초. 이거 내 올라가면 덩컨이 바로 들어갑시다, 이거. 다, 공 받으면 덩컨이 바로 들어갑시다.
고!
아이고,
까비.
어허, 뭐야, 열무님.
와우, 나이스.
천천히 가야겠다. 오케이.
Nice!
아,
오, nice다. 오, 멋있어.
Nice. 오, nice. 오, 틀어막는데 왜 그러지?
아이?
Sorry.
아, 괜히 죽다. 꿀꿀.
지렸다. 영민이 왜 이렇게 잘해요?
어이, 내가 좀 늦네.
오, 씨발, 까시.
아,
이점.
2점에 2점.
포인트가 엄청 잘 넣으시던데.
이제 제 일문이 쪽 갈게요. 어. 일문이 컷. Good.
Assisted by number 예. 이게 제 matchup이 아니에요. 상대 수비할 때. 저 가드가 저 코너 막더라고요.
와, 지린다.
아니, 이 뭐야? 영민 이거 3번이에요?
어. 이거 1, 2, 3, 4 다 되는 건데.
뭐죠? 그거? 스틸 몇 짜리야?
그거 높진 않아. 글러브 똥이야.
최고의 tweener.
봅시다.
Nice.
그러시다. 스틸은 손으로.
일문이 바로 들어갑시다. 안 되겠다. 오케이, 1T. 천천히.
모르겠어. 모르겠어. 왜 안 쏴? <laughs>
한 뺏고 싶은데. 아씨.
아, nice.
쓰리요. 아유,
와, 굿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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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니.
Nice. <laughs> 어, 볼머신이다.
크안 나왔어.
인간 볼머신. 와!
굿니, 굿니, 굿니. <laughs>
<laughs> 팀 덩컨인데요?
해줘야겠다. 해줘. 까비.
됐다.
백코트 있어요, 백코트 있어요.
아, 잘했는데. 아, 이걸 공리 3개 따는데 이걸 못 해주네, 우리가.
이대로 가시죠, 일단.
아,
와!
아, 이거 내가 너무 못다. Sorry.
내가 마무리 짓어야 되는데.
이거 슬립 한번 들어갈게요. Nice.
Wow!
Nice.
우와, 씨, 쫄아라.
와, 이거 어카를 안 들어가는 줄 알았네. 아, 씨. 다행이다.
아니다.
Nice.
저쪽 바로 들어가야 되겠다.
우리 old boys가 아니라 bad boys인데?
어, 바로 컷. 중민이 바로 컷. Good. 아, 보고 있다.
근데 입금 이런 거 잘 봐요.
<clears throat> 이게 뜸을 들으니까 다 보고 있네.
다시 조심.
하긴.
까비.
오,
Tatum. Two shots.
제게 block이 94라 웬만하면 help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저보다 높은.
응, 우선, 이 top 가, top.
아티블 90인데.
안 되겠다. 빼줄게요.
아, 아깝다. 오,
오케이, 굿이다.
손 들었어.
요,
Chris, number 45.
아,
3.
은성아 너무 무리하지 마.
네.
응. 아, 보고 있는데 이런 거 주면 안 돼.
이거 alley-oop으로 줘, alley-oop으로.
그냥 덩크 찍을걸.
2점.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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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Number 45.
아니, 이런 거 들어가는 거 alley-oop.
Assist from Tatum.
너무 보고
종민님 바로 들어갑시다, 이거. 근데 못 밀고 들어가네.
어우,
손등 같은데?
아니. 해줬다.
Hardy. Assisted.
3점차, 3점차.
Number 14.
<clears throat> 아, 일문님 스틸 많이 했는데.
Home team foul for the away team.
아, 이거 파울이야?
이분님, 내 3점 세깅하네.
Halliburton.
뒤, 완전 트랍 쪽이네.
At the line for
응, 일문이 스크린 한번 칩시다, 이거, top에서. 아. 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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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 줬다.
잘 봤다, 잘 봤다.
Hardy.
마지막
<clears throat>
The assist. Duncan.
까슈 조심.
손 듣는 거 조심.
드리블 치다 100% 까슈.
나 나갈게. 오,
이거
아, 예, 죄송합니다.
Halliburton.
종이님 안 오셔도 돼요.
일문이 섰다가 들어갑시다, 섰다가. 어, 고.
아이고,
까비.
That's the end of the second quarter with the score.
방금도 자리 뺏긴 거인데.
응.
The visiting team, 32.
응. 따따따, 이거 모르네. 디시미 모르네. 너 들어가는 거.
오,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예, 아,
Tatum.
아, 잘 쏜다. 어떻게 저래? 나 저런 거 쏘지도 못하겠던데, 겁이 나서. 세킹 간다. 아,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런 거 들어가줘야 되는데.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나 나갈게. 아, 아니, 아니.
아니다.
아,
6초, 6초, 5초, 2초, 1초,
아,
9, B, B.
아, B 줘야 돼? 아,
그거, 이 의문이 빨리 올라가서 내가 B 주라 했어요.
네네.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9.
Number 14.
<clears throat> B가 올라가는 게 내 눈에 보여서.
오, 잡아줘.
쉬다.
까불어라.
아,
아, 나 약간 느림이야. 아, 씨.
야,
Tatum.
아, 이런다. 응, 어, 아,
다시, 다시.
나이스.
나이스.
아, 씨.
Number 14.
응. 굿이다. 와.
나이스.
아, 들어갔죠, 씨.
아깝다.
응,
아유,
아, 까비. 이 종민이 바로 컷 합시다, 종민님. 뛰어 들어가요.
나이스.
어.
Kim.
<clears throat>
Number 93.
트트트트.
Assist goes to number 14.
아, 앞자리 뺏겼는데.
어우, 나이스.
아, 잘하신다. 한 5개는 뺏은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네. 오, 야, 이거 뭐냐. 여기 있습니다.
Jayson Tatum.
와, 아, 스텝 밟는 거 같아. 전에,
Assisted by Green.
아, 미치겠네, 이거. <laughs>
너라.
어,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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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54초.
앵코너.
그냥 팡 쏴야 되는데. 쏘지 못하겠네. 아, 까비. 종민이 바로 들어갑시다, 이거. 또. 아, 보이는구나. Sorry, sorry, sorry. 아, 내가 왜 이리 급하지?
저기 푼다.
네. 아, 잠깐 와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까비.
아예 그냥 자기 거 따라가야 될 것 같아.
음. 다다다다다다. 어? 아, 이게 그냥 내가 뚫어야 되는데. 아, 안 되겠다.
아, 그냥 싸봐. 그냥 싸봐.
되겠다.
네.
아, 됐다.
아, sorry, sorry, 3.7초.
Assist from number 45.
우선아 들어가. 아, 피 들어가겠다. 쏴야겠다.
아, 오, 아이고.
아, 이게 3점을 못 쏘니까 미치겠네.
시간 안 되겠다.
Your home team, 42.
<clears throat> 태깅을 하는데 아예 못 쏘네.
The visiting team, 47.
아, 뒤집어.
아, sorry, 세 던질게요. 아, 뭔가 안 풀리는데.
야, 씨, 죽었다. 아까워. 내가 잡아.
예, 근데?
아,
Chris, number 45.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이거? 그냥 뚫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바다인 거.
아이고, 아이고. 저, 슛.
어.
아이고, 아깝다. 야,
어우, 너무 잘한다.
Tatum.
Sorry, sorry. 어, 우선 카드 봐봐. 아, 이거는 1이 나고 될게 아닌데.
Number 14. The assist. Kim, number 93.
어?
아, 골 때리.
누가 타봐. 아이고. <laughs> 내가 다 망치네. 아, 쭉 올라가겠다.
아, 왜 쏴? 아, 씨.
까비.
근데 오토가 싸야 될 것 같은데.
쏘는 쏘는 타이밍이
어, 싸야지 뭐가 불릴 것 같은데.
어? 저한테 걸려. 아니, 안 걸려. 원,
아, 걸리겠는데.
아,
꼭 B로 바로 주세요.
어, 안 돼. 원수.
끄.
이렇게.
나이스. 조금만 더 따라가 봅시다. 지더라도. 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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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 3점이 나도 한 두 개 정도 들어가줬으면 좋았을 건데. 아, 씨, 안 들어가니까 못 뜬다.
오,
끌지를 못한다. 와.
와, 이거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인세만 봐갖고 쉽지 않을 것
네, 화면 살짝 튕겼다.
야,
에이.
내 화면 튕겼어. 내가 치우면 안 돼요.
Green.
오케이, 이제 들어왔어요.
Tatum.
아, 이게 아니잖아. 아, 나도 꼬인다.
나이스,
나이스.
같아.
야, 여기구나.
Jason Tatum.
바로 꼬인.
Three.
너무 잘 들어간다, 근데. 아유,
야, 나이스.
Ball is turned over.
미안합니다.
어, 줄게요.
좁아서 뭔가 하진 못하네.
아, 안 돼.
아, 멀리서 계속 네.
<laughs> 그, 진 건 어차피 편하게 하고. 얘는 한번 막아봐, 이렇게. 막았다.
<laughs> 나이스.
아, 비지. 어휴, 방금 좋았어요.
아, 참 잘 풀리는데 왜 이렇게 안 되냐.
Nice.
4-3! Jeff Hardy.
여기 제가 막을게요. 막았다, 막았다. 얘 그건 아니구나. 그 르브론 build라고. 막게, 아이씨, 안 쓰네. 안 쓴다.
어?
아, 아깝다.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에이.
아이씨, 슛이 너무 안 들어가네.
That's the end of the game.
괜히 중간에 센터를 섞어서 해서 그런가?
응?
응.